생각보다 손이 시렵다, 야. 생각보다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겨울바람 때문에 꽁꽁꽁꽁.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겨울바람 때문에 꽁꽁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경상북도 군위였었는데요. 군위군이 편입이 되면서 대구시 군위가 됐죠. 대구시 군위군 칼레이트 CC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들 오시고요. 자, 오늘은 제가 설 명절 마지막 날을 알차게 보내기 위해서 저희 일가 친척들끼리 다 모여서 같이 라운드를 하면 좋은데 사실은 현실은 그렇지 못하고요. 지금 저희 막둥이 처남 부부하고 제 부부하고 이렇게 둘이서 두 부부가 오늘 칼레이트에서 내 라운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아, 여기 현재 날씨는요, 너무 좋아요. 완전히 봄 날씨 같아. 따뜻한 게 기온도 현재 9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하늘도 아주 파랗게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파랗죠. 굉장히 좋습니다. 날씨는 너무 좋은데 살짝 바람은 좀 있어요. 바람이 있어서 체감온도는 현재 기온은 9도인데 체감온도는 한 6도 이렇게. 지금 초속 바람이 3m 정도 불고 있습니다. 지금 이 앞에서 지금 거리를 재고 있는 사람이 사빈각시고요. 우리 나라우님 어서 오세요. 병호아우님 thank you. 저 멀리서 지금 퍼팅 연습을 하고 있는 우리 막둥이 처남 부부, 프로 할기가라는 닉네임을 쓰죠, 처남은. 그 다음에 우리 처남댁은 뭐더라, 잊어버렸네. 빙수, 아, 빙수구나, 빙수. 빙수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 열심히 오늘 뭐 좀 한번 <laughs> 해보겠다고. 요 사빈각시고요. 저쪽은 우리 처남대회, 막둥이 처남대회입니다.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먼 거리에서 할 생각하지 말고 2m에서 3m 사이, 그거 갖다가 넣어서 붙이는 거 연습하세요. 어차피 10m, 5m 넘어가면 여러분들 하나 넣을 수 못하니까 저도 못 넣는데 뭐. 아, 오파워 어서 와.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구장이 전경이 칼레이트 시티인데요. 옛날에 군위군 소재였었는데 지금 군위군이 대구로 편입이 되면서 이제 대구시가 됐어요. 대구시 군위군이에요. 근데 저쪽이 몇 번 홀인지 와, 한쪽 법면이 무너졌네. 아, 얼마 되지 않은 구장입니다. 신생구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가오픈했을 때부터 왔었기 때문에 오늘이 아마 네 번째 방문이 아닌가 싶어요. 아시는 분은 아시고 우리 나라우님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와서 여기 라운딩을 했으니까 느꼈겠지만 여기 구장 난이도는 높습니다. 평상시 평균 퍼블릭 구장보다는 페어웨이 얼들이 너무 심해. 막 오르막 내리막 좌우로 틀고 비틀어 놓은 게 심해서 본인들 개인적인 그 퍼블릭 스코어보다 한 10타를 더 봐야 돼요. 그러니까 보기 플레이어 하는 분들은 100타 안쪽으로 치면 잘 친다 뭐 이렇게 나오는 그런 구장입니다. 근데 생각보다는 또 전략을 세워서 치면 80대 90대 치는 사람들이 오히려 80대 초반도 칠 수 있는 구장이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재밌죠. 난이도는 있는데 어떻게 공략을 하느냐에 따라서 스코어가 좋아질 수도 있는 구장이다. 근데 그냥 대충 친다 그러면 평상시 스코어보다는 10타 이상 늘어납니다. 그런 구장이에요. 자, 오늘은 뭐 저 포함해서 우리 네 멤버가 네 사람이 다 잘 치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그냥 실수하는 모습 보는 그런 재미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서빈각 씨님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서빈각 씨 오늘 저기 컨셉이 모자가 저 이상하게 뭐 자기가 뭐 좋다고 이쁘다고 샀는데 모자 챙이 워낙 짧아서 제가 저거 딱 오늘 아침에 여보 나 이거 신상 쓰고 갈게 하고 딱 꺼냈는데 뭐가 생각나냐면요, 피자헛 알바생 <laughs> 생각났어. 피자헛 알바생 쓰는 모자 같아. <laughs> 완전히. 자, 그리고 우리 빙수 저쪽에 빙수님 인사하세요. 빙수. 자, 우리 처남댁이고요. 여기 처남 프로알기가. 네. 자, 연습은 2m에서 3m, 길게는 5m까지만 연습해요. 그 이상은 연습해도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여러분들이나 저나 그 이상 거리에서는 갖다 넣지 못해요. 자, 이건 여러분들도 다 연습 그린에서 연습할 때 그렇게 하시죠? 5m 이상은 안 하는 걸로. 프로들도 사실은 7m까지만 연습해요. 그 이상은 넣을 수 없다는 걸 본인들도 잘 알거든요.
<coughs> 파워 two on이야? <laughs> 설마 내가 이 사람을 또 시작도 하기 전에, 향기하고서 시작도 하기 전에 우리 나라오 또 거리 갖고 구찌주네. 어떻게 파5를 two on이야? 나 알잖아. 필드의 비거리 거리는 내가 얼마라고? 170에서 80. 물론 실수하면은 한 185까지도 가, 실수하면. 그렇지만 원래는 170에서 180. 자, 그리고 이따가 그 홀 티샷 하기 전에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여기 보이는 홀 중에서 지금 카메라 위치에서 맨 아랫단 이 홀이 티샷 하는 위치하고 이 그린까지의 내리막이 한 70m 정도 돼요. 70m. 파4인데, 우리 나라오님 같은 경우는 one on 충분히 가능하죠. 근데 여기서 봤을 때하고 실제 이따 티 그라운드에서 봤을 때 모습이 완전 다른데, 완전 내리막에 우측으로 막 비비 꽈져 있는 그런 홀이에요. 그래서 좌측 벽에다 때리면 우측 해저드로 흘러 떨어지는 그런 홀입니다. 요거 재미난 홀이에요. 참고적으로 저기 어디냐, 거창CC 가보신 분들 아시겠죠? 거창CC가 다 그래요. 겨울이 아니고 여름에 가도 얼마나 페어웨이 <laughs> 경사가 심한지 우측에다 떨어뜨리면 좌측으로 굴러 떨어져서 오비, 좌측에 떨어지면 우측에 굴러 또 오비, 뭐 이런데. 에이, 또 그런다 우리 나라고 짤순이라니. 짤순. 나랑 같이 나라고 많이 쳐봐서 알잖아. 왜 그러니? 형 필드 비거리 220. 야, 그 사기치지 마. 220은 내가 180. 잘 나가면 180. 어쩌다 실수하면 185. 그렇지 않고는 평균 170에서 180. 그렇게 나갑니다. 지금 나라오가 계속 저를 놀리느라고 파5 뭐 two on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참, 그리고 맨 꼭대기단 보이시나요? 여러분 여기서 잘 안 보이게 멀어서 맨 꼭대기단이 파5 롱 홀인데 저희가 상당히 또 재밌습니다. 좌측으로 치면 우측으로 굴러 떨어져 갖고 오비 되고 막 그런 홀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전체적으로 이 칼레이트 코스는요, 홀마다 아주 상당히 재밌게 해놨어. 그러니까 이 설계자가 누군지는 내가 기억을 못 하는데, 그린키퍼보다는 여기는 설계자의 의도를 파악을 하지 않고 치면 100개 다 넘는다, 이런 구장이라 생각해요. 근데 지난달에 이 구장에서 유랑자우님이 싱글 쳤잖아요. 77타 쳤나요? 여기서? 아, 대박이에요. 그러면 얼마나 우리 유랑자우님이 전략적으로 쳤다는 거야. 이게 그게 상상이 돼요. 그러니까 티샷을 제가 전에 듣기는 드라이버를 한 번도 안 잡았다. 전부 util하고 우드로 티샷을 했다 그랬어요. 그렇게 전략적으로 쳐야 되는 구장입니다. 여기 가까이 계신 분들은 한번 칼레이트 추천해요. 그린피는 대구 인근의 경상북도 쪽에 비하면 평균보다 쌉니다. 오늘 참고적으로 오늘은 연휴기 때문에 그린피 10만원짜리 제가 왔는데요. 오늘 지나고 평일이다 그러면 8만원, 싼 거는 7만원까지 있습니다. 그렇지, 맞아. 나라오 지난주에 쳤죠. 뭐 내가 지난 190은 안 되고. 아, 왜 그래? 아, 이 사람은 또 저 비거리 갖고 나 구찌하고 있어. 나 그렇게 못 치는 사람이잖아. 우리 저 오프도 알지? 내 비거리 안 나가는 거. 나하고 같이 쳤던 사람들은 다 알아요. 비거리가 그렇게 나갈 수가 내가 없다는 거. 오, 좋아. 아, 직선성 좋은데? 사빈각신 연습 다 끝났나요? 연습 다 했어요? 그게 손 시려. 장갑을 껴야 돼. 한 3m 정도에 놓고 직선으로 해서, 그거는 2m 뿐이 안 되네. 조금 더 뒤로 가서,
5m 정도 되지 않나?
그게 지금 3m 뿐이 안 돼요.
3m밖에 안 된다고?
3m 뿐이 안 돼. 3m 뿐이 안 돼. 아, 내일 파라지오 멤버가 아직 안 구했어? 어? 내일 몇 시냐, 참, 아우야. 아, 저기, 사병각씨 내일, 아우가 파라지오 못 구했나봐. 나라아우니, 나 가야 돼? 어떻게 돼? 자, 나한테 꼬시지 말고 사빈각씨한테 꼬셔. 내가 지금 막 협박 넣었으니까.
뭐? 파라지오?
내일. 아, 내일 몇 시냐, 우리 나라우. 아직 멤버가 하나 부족한가 봐. 내일 페라죠. 같이 가시죠. 이게 나한테 하는 얘기 같으니까. 11시 17분? 오케이. 11시 17분. 카포 9만원 싸다. 여보, 카포 9만원. 아, <laughs> 가랜다, 가랜다. 나라야, <laughs> 내일 가랜다. 좋다. 11시 17분 내일 파라지오에서 만나. 자, 참고적으로 파라지오는 요, 지금 제가 서 있는 뒤쪽에, 뒤쪽 산 너머입니다. 뒤쪽 산 너머. 뒤쪽 산 너머. 여기서 5분뿐이 안 걸려요. 파라지오 구장은. 의성 MC클럽은 3분. 자, 이거 얼떨결에 우리 지금 저 사람이 계산도 않고 나한테 허락을 해줬어요. 그래서 내일은 파라지오 11시 17분 파라지오에서 나라아우랑, 누구냐? 나라아우 멤버가 누구누구라 했지?
아, 나는 멤버 다 구해줬는 줄 알았어. 응. 그래, 여하튼 하여튼 내일. 오, 승현야우 어서와. 고마워. 반가워. 오늘 승현야우, 몸이 다 회복이 됐는지 몰라도 아무튼 무리하지 말고, 스크린이라도 무리하지 말고 라운드를 하기를 바래요. 진짜 골프 이거 하루 이틀 치고 마는 게 아니라, 웬만하면 아프면 쉬고 치료받고 그리고 치시길. 우리 승현 아우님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홀인원 하시고. <laughs> 그러니까 나 얼떨결에 내일 팔아지요. 11시 17분. 11시 17분 가야 되네요. 저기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11시 17분 스케줄표에 또 제가 기록을 해야 되니까 잠시 여러분 이게 화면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다 튀진 않겠지. 요거 저장 좀 하려고요. 내일 일정에다. 네, 여기 연습하러 오신 분이니까 요 앞에 가서 하겠습니다. 내일 일정을 조절을 해야 되는데, 아, 오늘 뭐 왜 갑자기 카톡이 많이 오고 그래, 이거 뭐야? 아, 100%님 어서 오세요. 100%님도 여기 칼레이스 여기 오셨었나? 칼레이트? 여기 아주 좋아요. 아, 재미난 아기자기한 그런 골프장이에요. 스코어는 뭐 잘 나오진 않겠지만 아주 재밌는 홀입니다. 지금 몇 시야? 시간 좀 봐봐. 와지는지 가지는지.
12시 44분이야.
아, 12시 44분이면 차는
차는 나왔지 싶은데.
나왔을 가능성이 있죠.
이렇게 달리라고 그러면
나왔으면 이제 짐 갖다 놓고.
내일 자주 온다고?
아, 한 번도 안 왔어요? 100%는 여기 한번 와봐. 재밌어. 여기 구장이 쉽지는 않는데 어렵지도 않대요. 지난달에 여기 저 유랑자원용에서 싱글 쳤대잖아. 77타 쳤다 그러잖아. 나는 여기 가오픈 했을 때부터 오늘이 네 번째인데요. 한 번도 90타 안에 못 쳤어. 여기서 나는.
그리고 다 이 정도가 없어서 보면
여기는 페어웨이가 막 울렁울렁울렁울렁하고 막 꼬아지고 그랬어.
다 좌측을 많이 가야 돼.
그래서 재밌어. 아니, 무조건 좌측 보는 게 아니고 홀마다 여길 쳐야 되고 저기 쳐야 되고 이게 달라.
아니요, 제가
그거 정하시면 되고.
응.
우리 반짝반짝 빛나는 100%님, 향기아우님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런 거 처음
내일 얼떨결에 또 파라지오에서 11시 17분이래. 여보, 자기가 거기다 메모 좀 해놔. 내 거 이거 할 수가 없네.
11시 17분? 네. 그러면,
내일 11시
어,
17. 일점 달력, 그거 달력으로.
기다려요. 찾고 있어. 네.
요거 11시 17. 파라지오 11시 17분. 자, 나라우님 때문에 얼떨결에 파라지오 11시 17분에 내일 또다시 뵐 겁니다. 오늘은 오늘대로 즐겁게 봐주시고요. 내일 연이어서, 아, 내일은 날씨가 참 더 좋대. 이쪽 군위 날씨가 내일은 오늘보다 더 따뜻해서 무려 16도까지 올라갑니다. 16도. 오늘은 11도. 근데 정말 날씨 좋아요. 오늘 봄 날씨 같아. 하늘도 파랗죠. 여러분들 보이게. 정말 좋고요. 근데 바람이 초속 3m라서 약간 바람은 불어요. 그래서 좀 있으면은 만약에 해가 떨어진다 그럴 때면 네 고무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손은 시려워. 장갑을 안 꼈더니 저는 손이 약간 시렵긴 합니다. 재밌습니다. 저희 티가 이제 1시 2분이 티오프니까 아마 백은 나왔을 것 같고요. 이동을 아직 카트가 하나도 이동이 안 되니까 밀리나? 아, 나왔네. 우리 맨 앞에 나왔으니까 가겠습니다. 자, 지금 들으세요. 가서 라운드 준비를 해야죠.
아, 추워.
내 것까지 다 들고 와요. <coughs> 그 따뜻하고 좋지. 아, 저 우리 거 아니야? 맨 앞에 게? 우리 두 번째가 우리 거네. 그치? 자, 여기 다른 라운드 객들이 있어서 카메라를 제가 실례가 될까봐 있죠. 건물을 비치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 참아주세요. 자, 우리 카트가 요건데요. 요거 카트입니다. 준비 좀 하려고 제가 카메라를 갖고 왔어요. 자, 백은 열었습니다. 맨 끝에가 사빈각식 백, 그 다음에 빙수님 백, 프로할기가 백, 요건 제 거죠. 제 골프채는 보면 다 깜짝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쵸? 뭐 이런 게 다 있어요. 당신 이거 커버 어땠어요? 퍼터 커버 저희 거 어딨어요? 뺐어요?
카트 커버?
응. 아니, 없으면 그냥 안 하면 이렇게 안 해도
아까 그 저게 놔두고 왔나? 아, 얘.
끼든가 끼든가.
난 안
자, 어쩔 수 없이 내가 카메라를 들어야 되니까 내가 앞좌석에 탈게요. 그러고
그래야지.
우리 참 매니저님이 카메라에 찍혀도 되나요, 안 되나요?
얼굴만 안 나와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담당 매니저님이 미인이신데 너무 카메라가 예뻐서 빛날까봐, 역광 나올까봐 찍히기를 원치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안 찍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필요 없는 거다.
그 뒤에다 다 넣어놔. 그럼.
나도 그 차이 나요.
티 준비하고, 공 준비하고.
자기 매니저님한테 물어봤나?
응? 네. 저 얼굴만 찍히면 된대요.
아, 얼굴만
티, 공 다 준비했어요? 본인들 티, 공 준비하고, 나도 한 잔 주시고요.
좀 기다려봐. 아, 자기네들은 아무것도 안 먹어.
네.
맞아.
나 지금 엄청나게 바쁜 사람이야. 뭐, 왜 그래. 여러분, 저 시작도 전에 또 우리 사빈 학생들 구산이 먹었어요. 아.
잠깐만.
티 준비하고 마크 준비하고요. 쇼티는 앞에 있으니까 롱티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본인들 쓸 롱티. 저는 티가 자주 부러지니까 두 개 내놓겠습니다.
아까 전에 형님한테 준 거하고, 그거를 사면 여기 있고.
올라온님 어서와. 저는 개인적으로 이 30원짜리 이 나무티를 쓰기 때문에 자주 부러뜨려요. 그 티를 자주 부러뜨린다는 얘기는 제가 자주 못 친다는 거겠죠, 아무래도. 아, 여러분들 티, 좋은 티도 좋은 티 써야 스코어도 잘 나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생활이 어려워서 좋은 티 못 쓰고 나무 티를 쓰고 있습니다.
이대로?
그거 좋아. 겨울에 안 찍히니까, 겨울에 쓰면은 그거 좋아요. 겨울에는 아무래도 땅이 어니까, 안 찍히겠죠. 지금 여기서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좌측에 8번 홀인데, 거기서 옛날 처음에 이거 오픈 개장 기념으로 BMW 530i 하나 걸고 여기서 홀인원 이벤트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세 번째 왔었거든요. 두 번. 근데 <laughs> 아쉽게도 홀인원은 한 번도 못, 근처도 못 가고, 홀인원 주인공은 제가 기억하기로 구미에 사시는 50대 주부님이 성공하셔서 BMW 530 주인이 됐다. 이렇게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쉽죠? 오늘은 홀인원 그래도 도전해봐야죠. 근데 참고적으로 여기 구장은 홀인원 이벤트가 추진이 안 됩니다. 그래서 홀인원 해도 구장에서 돈은 10원도 못 타요. 없습니다. 그렇지만 도전은 해볼 거고요. 내가 예약을 했는데 나 코스가 내가 사파이어인지 어디 어느 코스인지 모르겠는데, 첫 홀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은 파4로 시작되는 그런 구장입니다. 그래, 아, 아는 분이었어? 오, 석적이구나. 나는 구미로만 알고 있었네. 아, 그러니까 말이야. 아니야, 여기 비싸지 않아, 우리 억수다고. 오늘 연휴 그린피 10만원이니까 안 비싸고, 평상시 지금 2월 말까지는 평일날은 7만원대, 8만원대야. 그러니까 내일 파라지역 하는 카포 뭐 9만원이라고 했잖아. 그 정도 수준뿐이 안 돼. 개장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재미삼아서 오고 배우러 오는 그런 구장이, 인기 구장은 아직은 아니고, 아무튼 다른 구장보다 페어웨이 상태 자체는 좋은데 언듈이 심해가지고 티샷을 내가 잘했다 싶어도 가서 세컨 치려고 보면 거의 7, 80%가 트러블 샷을 해야 되는 그런 구장이에요. 잘 쳤는데 막 뭐 발끝 내리막 발끝 오르막 뭐 왼쪽이 낮고 오른쪽이 낮고 이런 그런 페어웨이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나라우님이 지난달에 여기서 라운드를 했고요. 아, 나라우님이 참 그 아우랑 헌 구장이잖아요, 여기가. 어? 엊그제 스크린 같이 친 구장. 아, 같이 친 아우님. 내일도 참 그 아우님이랑 같이 가는 거지? 어? 갑자기 그 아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냐, 왜? 지난주에는 여기서 저기 유랑자우님이 가족들이랑 해서 싱글 했던 구장이고요. 아, 구미가 석적, 구미. 원래 석적은 칠곡인가? 난 모르겠네, 자세히. 행정구역을 내가 잘 몰라서. 아, 그래, 무건이. 내일 무건이랑 같이 가는 거지? 아, 내일 무건이한테 한 수 배워야 되겠네. 무건이가 필드 고수도만 치는 거 내가 영상을 몇 개 봤는데 보니까, 아, 필드 잘 치더만. 설명도 잘하고 편집도 잘하네. 영상 편집을 좀 배워야 될 것 같아. 가요?
근데 자기 이거 찍으려면 하루 전에 예약할 때 얘기를 해야 된대.
응. 아, 그래? 아, 그러면, 아, 예.
어, 그럼 찍.
아, 그래요? 아, 찍으면 안 됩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 칼레이트는 더 이상 홍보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여러분.
시우야! 가자!
우리 저기 촬영을 예약을 하고 하루 전에 말을 해야만 허락이 된대요. 그래서 더 이상 영상은 못 찍고요. 내일 그럼 파라조에서 11시 17분에 뵙는 거로 하겠습니다. 자, 영상 더 이상 안 되니까 우리 성우아웃까지만 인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삼각대 그 불편하시면 경기까지 보관해 놓을까요, 고객님?
아니요, 뭐, 상관없어요.
함께 싣고 다녀도 괜찮겠습니까?
아, 네네네. 접을 건데요, 뭐.
아, 괜찮습니까?
촬영하지 말라며요.
아, 예, 안 그래도, 예, 이게 불편하실까봐.
그러니까, 응. 아니요, 이게 다 접어놓으면 돼요.
네.
아무 상관없어. 아,